원희룡이 출국 금지당하자 국힘이 비상에 걸렸습니다. 이쯤 되면 놓아줄 법도 한데 놓지 못하는 국힘은 양평고속도로 게이트에 물타기를 시도합니다. 하지만 상대를 잘못 만났는데.
예타 이후에 이렇게 이른바 노선의 시종점이 바뀌는 경우가 드문 게 아닙니다. 실제로 1999년 이후 신설이 추진된 고속도로의 타당성 완료 건수는 24건인데요. 이 가운데 14개 노선의 시종점이 바뀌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60% 가까이 타당성 조사 때 노선 변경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예타와 타당성 검사, 이 상황을 두 가지를 좀 구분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우리 원희룡 장관님 저 말씀 들어보면요, 살짝 코미디 같아요. 그렇게 떳떳하면 그대로 하면 돼요. 왜 그만뒀어요? 그리고 두 번째, 원희룡 장관 이야기는 이거예요. 내가 장관이 되기 전에 김건희 씨 땅이 있었던 것을 알았더라면 이라는 이야기를 계속해요.
전제하고 있죠. 그거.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은 나는 몰랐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지 이 사업이 잘못될 가능성이 없다 이런 이야기 하시는 게 아니에요. 원희룡은 나는 몰랐다. 그러나 이 사업은 잘못됐을 가능성이 있다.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원희룡 장관의 말을 믿어드린다면은 인수위 때 원희룡 장관은 몰랐을 가능성이 많아요. 그러나 인수위에 파견 나와 있던 국토부 공무원들은 알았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이후에 장관이 되고 난 이후에 이런 일을 알고 원희룡 장관이 이것에 대해서 무마하지 않았나.